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에 개강하는 특강과 정규 수업을 공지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월에 수경화실에서 개강하는 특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처음으로는 민화특강입니다. 이대 본원에서 진행이 되고요. 오월 십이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십이 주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 특강입니다. 여러분들 민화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에 삼 개월 동안 이렇게 집약적으로 민화를 배워보시면서 민화의 종류라든지 기원 또는 물감 쓰는 방법, 어, 작품 또 완성까지 한번 경험해 보시면 아주 좋을 특강일 것 같습니다. 네, 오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일요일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총 십이 주 삼 개월 강좌입니다. 네, 또 한편 압구정점에서 진행하는 이제 특강이 또 개강을 하는데요. 음, 드로잉 워크샵입니다. 드로잉 워크샵 압구정 이 기를 또 모집하겠습니다. 오월 십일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 수업 기간이고요. 토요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진행이 됩니다. 드로잉 워크샵 같은 경우에는 수경화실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강좌인데요. 어, 사람을 사람같이 그리시고 싶으신 분들, 어, 인체 내가 그리면 좀 인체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림을 처음 접해보지만 뭔가, 어, 기초적인 부분보다도 인체를 그리시고 싶으신 분들, 내가 어디 나가서든지 스케치북을 펼치고 그림을 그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 드로잉 워크샵 같은 경우에는 크로키 강좌이기 때문에 빠르게 그리는 거, 그런 것들을 이제 가르쳐 드리게 됩니다. 관찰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얼마만큼 좀 빠르게 내가 인체를 표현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음, 배우, 배워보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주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강좌를 개강을 하고요. 오월 달에 개강을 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수경화실 정규 수업, 정규 수업 경우에는 늘상 수시로 신청을 받고 있는 수업입니다. 압구정점, 그 다음에 이대 본원에서 둘 다 진행을 하고요. 그 궁금하신 부분들은 또 아래 제, 제가 설명글에다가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개인 진도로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기초부터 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초부터 진행을 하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는 수채화를 배우고 싶다, 유화를 배우고 싶다, 한국화를 배우고 싶다. 여러 가지 배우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집중적으로 처음에 상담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또 중간중간 십 분 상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진도를 조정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드로잉 워크샵, 그 다음에 민화특강, 그리고 정규 수업 모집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